안녕하세요 형님들, 검마입니다. 사잇길 폭젠팟 왔습니다. 우이 물 마실 틈 없이 열심히 사냥하였습니다. 그럼 시마 폭젠팟 가보시죠. 오 분당 평균 경험치 팔만 칠천사십팔입니다. 한 시간 경험치 백사만 사천오백칠십팔입니다. 한 시간 순 수익 삼십삼만 천팔백구십팔 메소입니다. 포션 맑은 물 백여덟 개 사용하였습니다. 기타 수익은 십오만 육천구백 메소입니다. 장비 수익은 이십삼만 구천 메소입니다. 우이 신비 비용 삼십만 메소 지출하였습니다. 토탈 수익은 이십사만 구천오백구십팔 메소 흑자입니다. 결론, 총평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험치가 확실히 대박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몬스터가 젠이 잘 되는 게 사냥할 때 훨씬 편한 것 같습니다. 살짝 압박감이 있지만 하이 리턴이 맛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킬 난사에서 마나 포션 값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젠 폭젠팟 아주 맘에 듭니다. 형님들도 한번 가보시는 것 추천드리겠습니다. 시마 최하위템 공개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옆에 채팅창 녹화 영상에 제거했어야 했는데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형님들.
I love you.